위너 위너 위너. 아, 제가요. 저희 오늘 위너분들 오신다 그래가지고 저희 대학교 홈페이지에다가 이제 팬클럽 가입해서 응원법 다운 받아서 올리고요.
네. 네네.
그 다음에 이제 이거랑 W 하는 거랑 그다음 Guess Who's Back, 아 Guess Who's Back 하면은 We are winner 이것도 했는데 제가 아쉽게 못했어요.
와.
아까 너무 떨려가지고.
잘하셨어요.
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요.
네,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.
와, 너무 감사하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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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쨌든 저희가 차가 좀 이제 비가 오면서 서울에 지금 또 비가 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차가 좀 밀려서 여러분 기다리게 해드렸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.
That's right.
저희가 싸인 CD 4장을 준비를 했는데요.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건데, 한 분씩, 멤버당 한 분씩 한 장씩 나눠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승훈 씨, 어떤 분에게 드리겠습니까?
저는 아까부터 생각했는데 우리 너무 위너를 위해서 또 시간도 뭐 벌어주시고 위너를 위해서 응원법을 연습해주신 우리 MC분께 저희 위너의 사인 CD를 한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한 장을.
Wow.
자, 바로 주시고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, 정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중에 내려갈 때 같이 사진 찍어요. 자, 진우 형은 어떤 분에게 드리고 싶습니까?
<laughs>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.
뭐가 갑작스러워요? 지금 레이더 돌아가고 있어요. 못 드릴지.
저는 이제 곧 저희 회사에서 블랙핑크가 나오거든요. 이제 핑크색 하트를 들고 계시는 분에게 드리겠습니다.
자, 야, 이렇게 또 홍보를 살짝, 살짝, 이야, 네, 좋았어요.
Wow. Blackpink in your area.
핑크색 굉장히 잘 들고 오셨네요. 아, 커플이신가요? 남자친구분이세요? 아유, 뭐 두 분의 마음처럼 아주 예쁜 핑크 하트를 들고 오셔가지고 잘 받았네요.
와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저는요, 저분께 드리겠습니다. 지금 머리 위로 하트를 그리고 계신 당신이에요. 예, 맞아요.
아, 남자분, 키 크신 남자분 축하드립니다.
남자분. 예. 앞으로 혹시 나오실 수 없으면은 저희가 여기 맡겨놓을 테니까 나중에 찾아가셔도 돼요.
네.
지금 나오기 힘드시면. 네. 본인이라는 거 아시죠? 네, 그 부분, 네. 자, 송민호 씨, 어떤 분에게 드리겠습니까?
저는 네, 지금 여러분, 괜찮습니다. 일단 손은 저희가 무대할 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보이지가 않아서.
자, 우산 같은 위험한 무기를 드시면은 자동으로 선택받지 못하게 됩니다, 여러분.
탈락입니까? 탈락이. 뭐 들면 안 된다 그럽니다.
저는 지금
눈 크게 뜨고 잘 찾아보세요.
여기서 모르겠어요. 이게 저도 사람인지라 그냥 눈에 딱 들어왔습니다. 저요라고 그냥 핸드폰에 저요라고 써주셔가지고 네, 저요 드리겠습니다.
저요. 저요 드리겠습니다. 오늘 파란색 스카잠을 입고 오셨네요.
또 한글을 제가 사용하기
저요.
와우.
때문에
예. 자, 그러면 다 나눠드렸고, 저희가 근데 사실 이거, 막 사인 CD만 이렇게 드리고 딱 가면 또 좀 아쉽잖아요. 그래서 승훈이 형이 삼행시를 준비했습니다. 준비를 한 게 아니죠. 삼행시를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. 예. 대신대로 삼행시를 들어볼까 하는데요. 자, 뭐 준비할 시간 보통 주면 안 되잖아요.
아, 네.
그죠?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운 띄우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대!
네!
대리운전 좀 불러줘요, 진우야.
대리운전.
집에 갈 땐 다들 데리 블로우.
자, 하나, 둘, 셋, 셋!
진! 진짜 대진대 학생들 분위기에 취했잖아.
오! 자, 마지막 대망의 대입니다.
와!
하나, 둘, 셋!
둘, 셋!
대진대 짱짱짱!
아, 마지막 건 그냥 마무리했네요.
아, 아주 귀여웠어요.
아, 좋았어요.
마지막 거, 왜냐면 저희가 대학 축제를 돌면서 모든 대학이 다 대로 끝나요. 그래서 대에 대한 레퍼토리가 많이 바닥에 나 있기 때문에.
제가
근데 이번엔 좀 노멀하게 마무리 해주셨네요.
고갈됐어요.
아, 그래도 좋았습니다.
메시지 좋았습니다.
메시지 좋았어요. 아, 대진대 여러분.
대진대 짱짱짱! 하나, 둘, 셋!
대진대!
대진대 짱짱짱!
사실 마무리를 대머리 깎아로로 갈라 했다가 <laughs> 제가 한번 껐습니다.
형!
아,
그거보다는 예,
그건
네.
대진대
위험해요.
아, 잘했네요, 잘했네요.
짱짱짱이 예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예민합니다.
자, 저희가 이제 앞으로 두 곡 남겨두고 있습니다. 이 두 곡 여러분들 정말 뜨겁게 즐기지 않으면 오늘 저희가 굉장히 슬플 것 같아요. 즐길 준비 되셨죠? 안 된 것 같은데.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 저기 뒤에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 좋아, 좋아. 여기 사이드만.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 아, 좋아, 됐다고, 됐다고. 자, 그러면 대진대 오른쪽만 소리 질러! 왼쪽만 소리 질러!
훨씬 큰데?
좋아. 왼쪽이 더 큰 것 같은데. 왼쪽 자주 갈게요. 자, 센터 소리 질러! 센터는 또 무시 못하겠네.
Oh yeah.
대진대 다 같이 say yeah! Say yeah! Say yeah! 좋습니다. 바로 가시죠. Love it, love it, let's get it!